오늘부터는 생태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먼저 생태계가 뭔지 알아야겠죠? 생태계란 생물이 있고 환경이 있어요. 그 생물과 환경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조화롭게 잘 살아가고 있는 체계를 생태계라고 말합니다. 굳이 정의를 하자면 이렇게 정의할 수 있어요. 생물과 환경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하나의 커다란 체계를 이루고 있는 것, 이것을 생태계라고 하죠. 이 생태계를 이루는 기본 단위는요, 각각의 개체들입니다. 이 개체들이 모여서 개체군을 형성하는데, 이때 이 개체군은 동일한 개체의 모임이에요. 예를 들어 사슴이라는 개체가 있다면 그 사슴 여러 마리가 모인 것이 개체군이 되겠죠. 그러면 다양한 개체군들이 생기겠죠. 소나무 개체군, 소나무 개체들이 여러 개 모인 소나무 개체군, 그리고 사슴 개체가 여러 개 모인 사슴 개체군, 코끼리 개체가 여러 개 모인 코끼리 개체군, 이렇게 다양한 개체군들이 생기게 되고 이 개체군들이 모여서 군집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 군집이 환경과 서로 영향을 잘 주고받을 때 그 체계를 바로 생태계라고 부르게 되죠. 생태계는 생물과 환경이 영향을 주고받는 체계이기 때문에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인에는 생물적인 요인도 있고요. 환경과 같은 비생물적인 요인도 있습니다. 먼저 생물적 요인에 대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생태계를 구성하는 생물적 요인은 역할에 따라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생산자, 소비자, 그리고 마지막 분해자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들을 역할에 따라 구분했기 때문에 그 뜻은 생산자와 소비자 그리고 분해자의 역할이 다르다라는 거겠죠. 먼저 생산자의 역할부터 볼게요. 생산자는 스스로 양분을 만들어서 살아갈 수 있는 애들의 집합을 생산자라고 부릅니다. 어떻게 스스로 양분을 생산하느냐? 바로 광합성을 통해 스스로 양분을 만들게 되죠. 이렇게 광합성을 통해 스스로 양분을 만들어내는 생물들을 전부 생산자라고 하고요. 이 생산자에 속하는 생물에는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 녹색 식물이 있습니다. 두 번째, 소비자에 대해서 정리해 볼게요. 소비자는 스스로 양분을 만들지 못해요. 그래서 어떻게 양분을 얻느냐? 먹이를 먹어서 양분을 얻는 아이들을 전부 소비자라고 합니다. 정리하면 소비자는 스스로 양분을 만들지 못해서 다른 생물을 먹어서 양분을 섭취하는 생물들이죠. 소비자에 속하는 생물에는 다양한 동물들이 속하게 됩니다. 초식동물이나 육식동물이 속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분해자를 정리해 볼게요. 분해자는 어떻게 양분을 얻느냐? 생물의 사체, 죽은 생물이나 아니면 동식, 동물의 배설물을 분해해서 양분을 얻어내는 생물들을 전부 분해자라고 해요. 이 분해자에 속하는 생물에는 버섯이나 곰팡이, 그리고 세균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인들에는, 생물적인 요인들에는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가 있는데 이들은 서로 영향을 잘 주고받으면서 생태계에 대해서 살아가고 있어요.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인에는 생물적인 요인뿐만 아니라 비생물적인 요인들도 있다라고 했죠. 그 비생물적 요인에 속하는 것들이 바로 온도나 빛, 물이나 공기 등 다양한 환경 요인들이 속하게 됩니다. 이렇게 생태계에는 생물적인 요인과 비생물적 요인이 서로 영향을 잘 주고받으며 살아가고 있어요. 이 전체적인 내용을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여기 생태계가 있고요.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인에 생물적인 요소와 그리고 비생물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생물적인 요인에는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가 있고 이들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죠. 비생물적 요인에는 물이나 공기, 온도 등이 속하게 되고요. 이 비생물적인 요인들도 생물적인 요인들에게 영향을 미치며 반대로 생물적인 요인들도 비생물적인 요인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비생물적인 요인이, 환경 요인이 생물에게 미치는 영향, 즉 여기서는 기역을 작용이라고 하고요. 반대로 생물적인 요인이 환경에게 미치는 영향, 니은을 반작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생물과 생물들 사이에 영향을 미치는 것, 이것을 상호작용이라고 얘기해요. 여기서는 다양한 예시들이 있을 때 이게 작용인지 아니면 반작용인지 아니면 상호작용인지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지렁이가 토양을 꿈틀꿈틀 돌아다닙니다. 그러면 토양에 흙이 섞이면서 토양의 통기성이 증가하게 돼요. 라고 했을 때 이것은 작용일까요? 반작용일까요? 상호작용일까요? 지렁이라는 생물에 의해 토양이라는 환경이 영향을 받는 것이므로 반작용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또 다른 예를 볼게요. 숲에 빛이 막 잘 들어요. 토양의 양분이 막 풍부해집니다. 그랬더니 식물이 잘 자라게 돼요. 이럴 경우에는 작용일까요? 반작용일까요? 상호작용일까요? 빛과 토양의 양분에 의해, 즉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 식물이라는 생물이 잘 자라게 된 것이므로 작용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렇게 다양한 예시들이 있을 때 작용인지 반작용인지 상호작용인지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